들어간다 그랬죠. 이게 이렇게 돌아섰다가 공이 맞는 순간에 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이렇게 회전하면서 중심을 앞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발이 이렇게 앞으로 들어올 때가 있어요. 근데 그걸 좀 신경 쓰면서 하세요. 그걸 안 신경 쓰면 공이 밀리니까. 그렇지. 그렇게 지금처럼 들어가야죠. 그지? 그래야지 공이 올라가지 않고 낮아지면서 더 공격적으로 가는 거예요, 드라이브가. 자, 오케이. 자, 시범을 한번 보여줄게요. 드라이브를 내가 지금보다 자, 이쪽으로 공격적으로 걸려면, 자, 이렇게 돌아섰단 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공이 이렇게 올라가요. 그게 아니라 이렇게 돌아섰잖아요. 그럼 여기서 왼발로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공이 이렇게 파고 들어가죠. 그래야지 이게 선수들은 드라이브 걸면 이런 자세가 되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 없죠. 그래서 올라가는 드라이브를 하지 말고 조금 더 날카롭게. 그래서 그 중심을 한번 신경 써보자고요. 자, 오른발에서 왼발. 그렇지. 이렇게 파고 들어가야 돼요. 그렇지. 좋다. 자, 거기서 봤을 때 느낌이, 그죠? 자, 올리면 쭉 올라가서 저기서 많이 높아요. 근데 지금은 드라이버가 공이 넘어올 때 여기서 올라가서 낮아서 낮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느낌이 어때요? 높아요? 낮아요? 그러니까 이런 드라이브를 많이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조금 더 공격적인 드라이브. 자, 그렇지. 자, 올라가면 안 돼요. 오른발에서 왼발. 그렇지. 축. 그렇지. 좋아. 오른발에서 왼발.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잘했는데 준비를 할 때는 자세를 너무 많이 낮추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한 요 정도에 있다가 내려가는 게 더 좋은 거지, 숙이고 있다가 돌아서 자세가 높은 건 그건 잘못된 거죠. 그죠? 자, 딱, 그렇지. 요 드라이브를 완성을 시키면, 그렇지. 선수들처럼 드라이브를 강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라이브를 오른손 오른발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올리지 말고 오른발에서 왼발로 넘어가면서 공을 낮게 보내는 연습을 자꾸 하란 말이에요. 자, 그렇지. 그리고 끝내주는 거예요. 한 번에. 빵. 오케이. 지금 잘했죠? 그렇지. 딱, 오케이. 자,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이렇게 너무 섰어요. 선수들이 이제 드라이브를 얘기를 할 때 제낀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 제낀다라는 표현은 이렇게 제끼는 거지, 이건 제낀다라고 말이 안 맞죠, 행동이랑. 그래서 제끼는 느낌은 항상 오른발에서 왼발로 팍 중심 이동이 되는 느낌으로. 자, 그렇지. 자, 약해요. 자신감 있게. 그렇지. 좀 더 숙여줘요. 앞으로 밀어야 돼. 오른 왼발로. 그렇죠. 오른발에서 왼발로. 그렇지. 좀 더 앞으로 밀고 들어가세요. 축. 오케이. 제낀다. 그렇지. 자, 파고 들어가야 돼요. 오케이. 좋아. 파고 들어가야 돼. 그렇죠. 파고 들어가야 돼. 그렇죠. 자, 그래서 이렇게 선수들처럼 조금 더 공격적으로 과감하게 파고 들어가고 제끼는 드라이브를 많이 해야 돼. 올리는 드라이브는 제가 연습을 많이 시키지 않아도 회원분들이 공이 어려우면 알아서 올라가요. 그래서 지금처럼 기술적으로, 자, 득점을 내는 드라이브. 자, 제낀다. 오케이.
제껴요. 그렇지. 좋아. 딱, 그래서 공을 제끼려면 오른발에서 왼발. 그렇지. 오른발에서 왼발. 지금 자세 낮은 것도 좋고, 그렇지. 파고드는 느낌도 괜찮아요. 왼발. 그렇지. 자, 오른발에서 왼발. 그렇지. 끝낼 수 있어야 돼요. 촥. 그렇지. 마무리. 자, 오케이. 어때요? 높아요? 낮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제껴서 공격적으로 딱 드라이브를 끝낼 수 있어야 돼요.